아유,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네.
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언니네 집 오는데 다 꾸미고 왔어. <laughs> 어디 가니?
저 이거 홈드레스예요, 언니.
네, 끝나고 데이트 가야 돼요.
아. 나만 너무 내추럴한 것 같은데. 우리 김경민 아나운서가 딱 같이 있는 것만으로.
아, 낮아지고.
평균 연령대가 확 낮아졌거든요, 지금.
그러니까.
네.
이 자리에 왜 이렇게 넷이 모인 건가요?
왜 불렀을까요? 한번 예상을 해보시면.
네.
요거 집 하나씩 주시려고?
너무 좋은데요?
결혼하신 분 계세요? 결혼하신 분.
뭐 했었다는 되나요?
유경험, 유경험.
이게 혼자.
했었었었다.
네, 했었었다.
네네.
근데 결혼은 참고 사는 느낌 아닐까?
반백수가 이상해 그런 것 같아.
결혼이 이게 다 안 좋진 않고 그만 웃어.
그거랑 맞는 사람이랑 결혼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그분이요.
얘 나 맥이네.
이미 카페트 위에서 남편이랑 뒤노는
얼굴 빨개졌어.
공개 구혼해도 됩니까?
이렇게 얘기를 나눠보시면.
아, 그런 거.
일단 결혼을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부터 시작해서 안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고 한다면 또 뭘 어떻게 해야 되지?
아.
이거부터가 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거야.
시행착오를 겪어. <laughs> 연애도 마찬가지예요.
아, 맞아.
연애도 이게 정답이 없잖아요.
그치.
시행착오를 계속 겪다 보면 이제 그나마 이제 조금씩 나아지는 거예요.
맞아요.
근데 결혼은 보면은 그냥 다들 참고 사는 느낌 아닐까? 그게 못 참은 분.
그랬어요, 언니?
못 참은 분.
결혼이 이게 다 안 좋진 않고 <laughs> 그만 웃어.
네.
사실 지금 이제 이런 얘기 하기 전에 꼭 확인해 봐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.
네. 뭔가요?
네, 다들 어떻게 연애는 잘 하고 있는지.
저희가 사실 뭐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연애부터 못합니다.
아, 왜죠? 아, 왜죠?
왜 우리라 그래? 저는 잘 하고 있습니다.
아, 잘하고 있어요?
네, 저는 뭐. <laughs> 아니, 왜냐면 어렸을 때 저희 선배 언니가 남자친구 있냐?
네.
그래서 없다 그랬더니 쉴 게 따로 있지 연애를 쉬냐.
이 말은 동감.
그래서 저는 뭐 쉬지 않고.
그렇다고 막 아무나 막 이렇게 주워 만나고 주워 만나고 아무나 막 만날 수 없잖아요.
아, 지금 장효윤 씨 지금 아무나 막 만난다고 하는 건가요?
네.
그게 아니라 이게 뭔가 나랑 잘 맞고 같이 있으면 행복한 사람 만나야지 막 길 가는 사람 막 아무나 붙잡고 사귈 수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쵸. 뭐 아무나 만나다 보면 그
아, 그러면 그건 너무 당연하죠.
어.
와중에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. 일단 뭐 가능성을 굳이 닫을 거
아, 지금 발끈하는 거예요?
어.
없잖아요. 열어두세요.
어.
저도 지금 연애를 하지 않고 있어요.
어.
아니, 아니 제일 연애할 때 아닌가?
근데 그거 있어요.
어.
썸남조차 어디서 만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
그럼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?
저 작년 9월? 9월? <laughs>
어.
작년 9월.
작년 그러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네.
아, 그런가요?
네.
아니 근데 이제 20대
오래된
아,
때는 오래된
거지.
그런가?
거지.
아.
오래됐죠. 그래서 사람을 만날 장소가 사실 없어요. 네.
아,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.
네.
아까 술을 안 마신다고.
아.
아,
우리는 반대의 경우인데 우리 남자는 술 안 마시는데 <laughs> 우리가 맨날 마시니까 못 만나겠다.
언니, 이 남자 술을 못 마신대서 못 만나겠어.
항상 우리 너무 중요하잖아. 알코올 방송도 아니고.
와, 음주 권장 방송.
저희가
아니 그럼 얘기 나온 김에 뭐 이상형 같은 것도 얘기해볼까요? 각자 이상형 어떻게 되는지.
아,
저는 뭔가 이게 외적인 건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.
나도.
그쵸?
아 진짜.
그러니까 얼굴 생김새가 아니라 저는 이제 약간 키 크고 이런 거 너무 이런 거 좋아하니까.
저는 오히려 키는 아예 안 봐요. 제가 이제 키가 크니까.
장효윤 씨보다 클렘은 소수야 되게.
아,
<laughs> 소수야. 얼마 없어.
2m 넘어야 돼.
선택의 폭이 좁아지는구나.
결혼하면 아기를 바로 낳고 싶거든요.
아.
그러니까 아기한테 배울 게 많은, 되게 존경할 게 많은, 저도 좀 존경할 수 있는 그런 남자였으면 좋겠어요.
이거 봐봐. 이상형이 이렇게 달라진다니까?
그러니까 달라져요, 진짜.
사실 전 이상형은 딱히 외모로 없었어요.
어,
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상형이
언니 그거 있잖아요. 언니 약간 스키니한 스타일.
몸.
약간 마른 체형.
몸빵.
<laughs> 그러니까 그게 이상형이라니까 그냥.
그거랑 맞는 사람을 결혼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그분이요.
못생겼다라고 해서 안 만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인 것보다 조금 그 기대 이하라고 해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착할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정적일 거야. 이런 생각은 안 하게 된다는 거죠.
그런 생각을 제가 했다 한 번 다 한 적이 있죠.
응.
<laughs> 이 사람은 여자 문제로 속썩이진 않을 거야
그러니까.
어.
그랬는데 결국 헤어진 이유가 여자 문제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바람을 피고 이건
아.
음.
아닌데.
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진짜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외모라던가 겉으로 드러날 수 없어. 그러니까 이게 속단할 수도 없고.
음.
네.
저도 예를 들어서 시간이 많고 나랑 같이 많이 놀아주고 있잖아요.
이거 완전 중요한 조건이었어요.
그지?
저도.
그래서 나도 나랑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줄 수 있는.
반백수가 반백수가 이상형이었거든요.
<laughs> 반백수. 나도 뭐 거의 백수 뭐 이런 거.
그래서 데이트 비용 우리가 많이 내야 돼.
어쩔 수 없어.
<laughs>
감안해야지.
어. 근데 돈을 주고 그들의 시간을 사는 거죠.
그지, 그지?
<laughs> 같이. 나 같이 있자! 대신.
그래서 항상 데이트할 때 먹는 게 다 싼 것만 먹는 거예요.
어.
<laughs> 비싼 거 그때는 뭐 소고기 이런 건 엄청 그죠.
어. 어.
껍데기 이런 거 먹고.
아니, 그래도 좋은 사람하고 껍데기 먹는 게 낫지. 진짜
그지?
맞아요.
싫은 사람하고 한우 오마카세 먹으면 뭐예요.
그래.
어.
근데 이제 그게 결혼할 때가 되니까 좀 바뀌더라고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성실하고 지금 능력치가 높지 않아도 좀 꾸준히 스테디한 사람? 아, 이런 사람을 만나야 내가 아, 나도 저 사람을 닮게 살겠구나. 내가 너무 이제 기복이 있으니까.
음.
음.
아, 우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서 김경민 아나운서 놀라운 눈으로. <laughs> 그래, 지금 되게 자라나는 꿈나무인데.
아직까지는 비전이 있고.
그죠. 맑고 깨끗한 세상에서 지금.
친한 오빠가 저한테 팩폭을 했어요. 이제 네가 나이를 먹어가고 너가 따지는 것들이 많아지잖아. 그래서 근데 네가 원하는 조건을 다 갖춘 남자는 너를 좋아하지 않아.
어, 맞아. 맞아. 그거 정말 진리.
야, 20대를 좋아하지 너를 좋아하겠냐?
아, 그걸 지금 받아들인 상태예요?
그럼요.
아, 진짜.
음.
그래서
그래서 이제는 그 잘생기고 완벽한 남자가 나 좋다고 하면 뭔가 하나 이상할 거야. <laughs> 날 좋아할 리 없는데.
아니면 지희 씨는 내 이상형 중에 나는 뭐까지는 포기할 수 있다.
저요? 포기 못 하겠는데요.
그냥 혼자 살아. 이제 그냥 혼자 살아야 될 것 같아.
박지희 씨는 중간중간 많이 얘기해요. 그냥 혼자 살아야 되겠다. <laughs> 많이 얘기해요.
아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적적으로 결혼을 한다면.
네네.
기적이지.
저는 좀 그 신혼을 좀 오래 즐겨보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고 아이를 먼저 낳기보다는
음.
음.
좀 남편이랑 신혼생활을 오래 하면서 좀 가구도 좀 꾸미면서 액자 이런 거 좀 걸고 카페트 깔고 <laughs> 그 공원 걷고 <laughs>
음. 어. 어. 생각으로 지금 너무 행복해.
아, 근데 지금
지금 좋아졌어. 지금 행복해졌어.
공원 걷고 얼굴 빨개졌다.
이미 지금
<laughs> 어떡해 어떡해.
어.
머릿속에 결혼 생활
네, 벌써
어.
중이야.
이미.
이미 카페트 위에서 남편이랑 뒹구는 것 같은데?
남편만 있으면 되는데.
사실 이제 서울, 특히 뭐 강남은 신혼부부가 진입하기에는 많이
엄두가 안 나죠.
그렇죠. 저는 아파트나 뭐 집을 구하는 데 있어서 그 집의 컨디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 집 컨디션.
음,
맞아, 맞아, 맞아.
새 아파트라 그러잖아요, 보통. 같은 값이면 강남에 낡은 아파트 가자, 재건축 임박한 아파트 가자라고 하면은 저 너무 싫을 것 같거든요.
음. 아, 왜냐면 이게 뭐 나중에
네.
맞아.
살다가는 모르겠는데 신혼집으로는 좀 그렇지.
어, 맞아.
네.
저도 한 번도 새 집을 살아본 적이 없어요.
아, 그래. 그럼
음.
그래서 새 단지들 보면 커뮤니티 시설 좋고 진짜 단지 안에 무슨
새집 로망 있지. 음.
음.
공원도 있고.
1층에 아예 차가 안 다니잖아요. 어,
너무 좋아, 그런 거.
그러니까요.
어.
한번 살아보고 싶다.
어.
요즘에 <laughs> 인스타 하는 친구들 보면은 조금 좋은 아파트로 간 친구들이나 이렇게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좋은 아파트는 꼭 올린다? 그냥 운동하러 갔다고 올리면 되고.
우리 집?
뭐, 우리 집 커뮤니티 센터.
해시태그 장소 태그에다가 예를 들어 강아지 데리고 산책해.
<laughs> 맞아, 맞아.
근데 어디서 누가 보면 완전 비싼 뭐 입장료 있는 공원 같아.
맞아. 음.
어.
근데 이제 해시태그에서 뭐 예를 들어 시티오씨엘 이런 거.
맞아, 맞아.
그런 나도 근데 난 그런 허세가 부러운 거야.
음.
아파트 브랜드 이런 것도 요즘에는 좀 많이 신경 쓰지 않아요?
어디 가서 그냥 주소를 얘기를 한다거나 친구들을 초대한다거나 이럴 때도 그 접근성이 좋다 그럴까요?
어. 음.
딱
아,
음.
이제 어디 가주세요 이러면 바로 아무도 모르는 막 후미진 곳으로 들어가야 되면은 부르는 입장에서도 미안하고 뭔가 좀 그런 게
어,
그것도 그렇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 브랜드 있고 이런 아파트들이 나중에 환금성이 좋지 않아요.
있어요. 아, 맞아.
아,
아, 되팔 때?
팔 때.
아, 그렇지.
맞아, 맞아.
단지 안에 공원 품고 있는 아파트, 공품화라고 그러죠. 공원 품고 있는 아파트?
맞아, 맞아.
아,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.
아니, 제가 지어냈어요.
<laughs> 아니, 있어요.
있는 줄 알았어요.
공세권.
장효윤 아나운서는 이제 아기를 꼭 낳고 싶다고 했으니까.
빨리 나오니까.
그러니까 언니 정말 빨리 결혼해야겠다, 그럼.
이번 생에 가능한지 몰라.
좀 많이 덜어내고, 왜냐면 결혼 적령기는 없지만 이게 출산 적령기는 있대요.
아, 그럼요.
예.
있죠.
얘 나 맥이네.
이거 완전 매겨.
<laughs> 아니, 그래서 내년 생일 전에 출산을 하셔야 돼요.
조용히 안 해? 그래서 질문의 취지가 뭔가요?
아, 네네. 아니.
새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, 그리고 또 새 단지를 선호하는 이유가 계속해서 진화하는 것 같아요. 야, 아파트 단지 내에 이런 것까지?
아,
이게 신혼집이라고 생각하면은 아까 막 남편이랑 알콩달콩한 시간 생각했잖아요.
네.
공원 안에 어쨌든 막 풀벌레랑 새들이랑 이렇게 살게 된다? 왜 이렇게 풀 녹지가 많으면 그럼 밤에 그런 소리 들리는 것도 너무 좋고.
아, 맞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산속에
상상했어요.
벌써부터 좋아.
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산속에 들어가면 불편해. 불편해. 역 멀고 불편하단 말이야.
집에서도 사람의 동선이 좀 아름다워야지 부부간의 사랑도 더 싹트고.
그치, 그치.
예, 근데 맞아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야 또 남들도 또 초대하고 싶고.
조리하고 막 이런 건 약간 좀 숨겨져 있고 뭔가. 사실 전 이 공간도 계속 감탄하면서 본 게 뭐냐면, 이거
그러니까.
여기 홈카페 같지 않아?
보이나요? 그죠?
홈카페?
네, 이 홈바예요.
네.
제가 진짜 가장 내가 나중에 내 집이 생기면 가장 하고 싶은 게 홈바거든요.
하고 싶은 거.
홈바하고 제가 그릇 모으는 거 좋아해서 그릇 진열장. 근데 이거 다 있어.
아.
그릇 진열장도 있고.
그리고 심지어 그릇 진열 이렇게 해놓잖아요.
네.
손님들 왔을 때 자랑할 수 있어.
맞아, 맞아.
왜냐면 이렇게 투명하지 않으면 내가 비싼 그릇 사면 뭐해, 감춰져 있는데.
그치, 안 보이면 안 되지.
우리 왜 남들 보여주려고 비싼 가방 사는 거고 비싼 옷 입는 건데.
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음.
저런 마블 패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?
음.
저 왜 우리 저런 마블 패턴이 있는 집 하면 생각하면 예전에 뭐 청담동입니다 이런 집에만 있을 것 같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.
장효윤도 은근 옛날 사람이야.
<laughs> 나 더 옛날 거 얘기하려고.
새 아파트에 이사 간 친구들 집에 놀러 가보면 드레스룸이 안방에 다 한 기본으로 딸려 있더라고요.
맞아.
그리고 커서 막 끝도 없이 들어가요.
드레스룸 크죠, 좀? 좋아. 그런 거 너무 좋아.
그러니까 장애물 없이 다 보관 가능하고.
근데 옛날 아파트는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만들어야 돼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.
그럼 그 방 하나를 또 잡아먹게 되잖아.
그래.
드레스룸이 있어도 통풍되는 창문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또 되게 중요하다고
맞아요, 맞아요.
그래. 맞아. 그것도 중요하고.
그러더라고요.
드레스룸에 창문이 있어야. 안 그러면 우리 왜 물 먹는 하마 이런 거.
맞아.
언니 말한 건데. <laughs> 언니네 집에 있지 않았어요?
많이 썼죠.
먹는 하마.
네.
그런 거 아직도 써요. 네.
그 나프탈렌.
장롱에 있고. 아, 맞아요. 장롱 열면 나프탈렌 냄새.
그러니까 드레스룸에 진짜 창문 있는 거 중요해요.
맞아요. 환기 잘 되는 거.
맞아, 맞아.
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막 얘기하는 집들 동떨어진대. <laughs> 너무 서울에서 우리 일하는 데서 먼데 이런 데 있으면 안 되잖아.
차 없으면 갈 수 없고 지하철역을 택시 타고 한 10,000원 거리 가야 되고.
그래.
내 집만 덩그러니 있고 주변에 다 이제 숲이고 막.
없고.
<laughs> 그러면 약간 너무 이렇게 집 안은 좋지만 되게 외로울 것 같아요.
우울증 걸려. 그러니까.
그래서 많은 분들이 약간 이 서울 좀 외곽 지역으로 보는데 이 외곽 지역 중에서도 입지가 되게 좋아진 데들이 많더라고요.
그쵸.
딱딱 들어온 데들이. 인천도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인천도 그래서 연예인들 좀 많이 들어가서 살고 송도도 그렇고 유부망천 이런 얘기도 하지만 이제 <laughs> 유부망천
이부망천 뭐예요?
이분한테 뭐야?
나 많이 들어보긴 들어봤어.
사자성어예요?
이부 말천도 아니고.
이혼하면 부천으로 가고 망하면 인천으로 간다. 한 정치인이 그런 말을 해가지고.
아,
전 부천 가야 되나요?
<laughs>
내가 이 얘기하고 싶은데 참았어, 지금 참아. 언니 부천 가세요라고 얘기하려다가.
언니 근데 부천에서 신혼 시작하지 않았어요?
예?
아니,
부천 아니야?
<laughs> 아닙니다.
부천 아니야? 아,
남양주예요.
남양주.
남양주. 아, 죄송합니다.
남양주에서. 네네네. 많이 산이었어요.
<laughs> 아.
예전에는 인천 하면 딱 사람들이 송도를 떠올리잖아요. 근데 이제는 시티오씨를 떠올리겠다라고 느끼는 게 맞아요.
이제 제일 먼저 막. 왜냐면 이게 이렇게 큰 단지가 여기 들어왔으니까.
맞아.
만세대라고 하셨죠?
13,000여 세대니까.
그러니까.
그럼 내가 서울에는 갈 수 없는 게 확실하니까 어디를 갈까 생각하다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곳이 인천인 게 뭐냐면 제가 여행 좋아하니까 공항도 너무
음.
맞아요.
가깝고.
아, 맞다.
아,
맞다.
그래서 저는 만약 서울 말고 다른 곳에 <laughs> 가야 된다면 인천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항상
그거 너무 좋다.
그래서 실제로 아까 방송 전에 박지희 아나운서 여기 오자마자 여기 너무 좋다.
했거든요.
여기 평당 얼마야? <laughs> 나한테 물어보냐 지금. <laughs> 근데 진짜 그거 같아요. 딱 시티오씨엘 방송 그 전에 찍어보면 딱 하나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여기 살고 싶다.
부모님하고 또 같은 아파트 사는 친구들도 많더라고. 근데 그럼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또 같이 살아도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. 평당 얼마죠? <laughs>
내가 결혼해가지고 빨리 들어오고 싶다.
어쨌든 중요한 건 강남보다는 훨씬, 훨씬 낮은 진입장벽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입지는 탁월하게 누릴 수 있다는 거.
네.
그리고 서울 접근성 너무 좋다는 거. 요런 게 이제 딱 이 지역.
거주만족도도 높지만 이제 차익도 기대를 할 수 있으니까.
여기 지어서 입주할 때쯤에 언니가 결혼해서.
계획하는데.
공개 구혼해도 됩니까?
<laughs>
제 전화번호 010.
언니가 반반 하시겠다고 했으니까요.
네. 다 집 해오라고 하지 않습니다.
네네네.
네. <laughs> 출연을 많이 주세요.
여자 넷이 모여가지고 결혼 얘기랑 집 얘기하니까 진짜
에,
끝이
끝이 없네요.
끝이 없어.
없네요.
끝이 없네요.
네.
네, 저희 이렇게 넷이 모여가지고 오늘 집 얘기, 결혼 얘기 이런 얘기들 나눠봤는데 어떻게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
네. 네, 저희는 재밌었거든요.
근데 이게 꼭, 근데 만약에 재밌었다면 여러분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
네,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.
네.
네.
주변에 공유도 좀 많이 해서 <laughs> 조회수 좀 팍팍 올려주시면.
네.
세대 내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이제 이어지는 영상들 시티오씨엘 이렇게 검색하시면 쭉 나오거든요.
네.
그런 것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꼭 저희랑 같이 하고 싶다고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<laughs> 좋은 거 다른 사람이 하면.
언니들 먹이는 박지희는 다음에는 바꿔주세요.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세요.
나만 바뀌는 거 아니야, 여기서?
<laughs> 그것도 웃기겠다.
네, 됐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 보고 쓱. 네, 됐습니다.
자연스럽다.
네.